모두 모두가 행복한 설 명절이 돼야겠죠.
아, 그렇죠. 근데 아마 이분을 보시면요, 더 설 명절이 즐거울 거예요.
근사한 풍경화에 윤기가 주아르르 흐르는 예쁜 과일들. 놀라지 마세요. 지금 보시는 건 모두 찹쌀과 땅콩을 빚어 만든 것이랍니다.
와, 지금 여기 있는 게 다 뭐예요?
예, 이거는 저희 전통 음식인 한과예요.
이게 다 한과라고요? 믿을 수 없는 이 작품을 만든 주인공 신마숙 씨. 전통의 솜씨로 맛있는 예술을 빚어내는 한과의 달인을 소개합니다. 한과의 달인 신마숙 씨, 강정으로 한 폭의 동양화를 그린다는데. 네모난 강정이 도와줘 대추와 해바라기 씨, 땅콩 등 먹을 수 있는 건 모두 붓!
야, 이게 작품이네요.
지금 이 만드시는 게 뭐예요?
네, 지금 강정으로요. 사군자 중에 죽을 만들고 있어요.
아니, 그럼 이게 진짜 먹을 수 있는 한과란 말이에요?
네, 정말 한과예요.
이 작품의 장점은 만들다가 출출하면 언제든지 먹을 수 있다는 것. 푸른 소나무에 매화꽃잎까지. 자, 이것이 바로 한과로 만든 송죽 매란이랍니다. 들어간 재료를 살펴보니 나뭇결은 호두로, 푸른 솔잎을 표현한 건 해바라기, 붉은 대추를 돌돌 말아 섬세한 무늬까지. 아까워서 차마 먹기도 힘들겠네요. 민족의 명절 설을 앞두고 한과를 만드는 달인의 손이 더욱 바빠진 요즘. 그녀의 전공은 한과의 수놓기라는데요. 작은 한과를 장식하는 섬세한 손길에 정성이 가득 담깁니다.
하나하나 정성이 다 들어가서 이렇게 술을 예쁘게 놓기 때문에 아마 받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기분이 좋으실 거예요.
기계로 찍어낼 수 없는 장식이기에 일일이 손으로 수를 놓아야 한다는데요. 보기만 해도 군침이 꿀깍!
그렇겠죠.
차와 함께 먹는 다식에서 가장 인기 있는 강정까지. 진짜 과일 같다고요? 이건 바로 다식으로 만든 과일 바구니. 그리고 이건 모양과 색깔까지 매혹적인 매작과인데요.
매작과.
녹차와 치자, 딸기를 이용하면 어떤 색이든 만들어낼 수 있다네요. 매작과는 특히 모양을 내는 게 중요한데요. 칼집 사이로 꽈배기 모양을 만드는 게 관건. 그리고 섭씨 150도의 기름에 살짝 튀기고
이바지 소쿠리에 넣어서 한 소쿠리씩 해서 이바지 음식으로
달콤한 시럽에 퐁당 빠뜨리면 윤기 반지르르한 매작과 완성!
모든 그림을 다 그릴 수 있어요.
정말요?
네.
달인의 호언장담, 그래서 그냥 넘어갈 수 없어 준비해봤습니다.
이건 뭐예요?
한복을 입은 고민정 아나운서의 단아한 모습, 이걸 한과로 만든다고요?
언제 또?
아니, 저 언제 입은 거예요?
그러나 고민도 없이 바로 시작하는 달인. 일단 붉은 다식으로 치마부터 준비하는데요.
얇게 편 반죽을 접어 한복 치마의 섬세한 주름까지 표현하는 우리의 달인. 이 정도면 음식이 아닌 작품인데요. 노란 물들인 반죽을 저고리 모양으로 오려 붙이고 가늘게 썬 붉은 대추는 저고리를 장식하는 꽃으로 재탄생. 어머, 이거 진짜 대추 맞아요? 실제로도 매기 어려운 한복 고름까지 다식 반죽으로 표현.
안에서요.
남은 재료로 어깨 장식을 마무리하고 곱게 맞잡은 손까지 표현하니
네, 다 됐습니다.
한복 입은 고민정 아나운서 완성!
야, 고민정 씨! 바로 저 모습이었거든요.
얼굴 모습은 조금 다르지만 단아한 모습만은 그대로네요.
원래 모습이죠, 저게요?
이 모든 작품의 밑바탕, 강정 만드는 모습을 지켜볼까요?
야, 실물보다 훨씬 나은데요.
네.
볶은 깨를 강정틀에 넣고 모양을 만드는데 이때 정량을 맞추는 게 중요하대요.
요 계량컵으로요, 2컵 반 정도.
그런데 오늘의 주인공 달인 아닙니까? 이런 계량컵은 필요 없다는 말씀. 맨손으로 중량을 척척 계산한대요.
오래 하다 보면요, 그건 보통이에요.
자, 테스트 들어갑니다. 지금 손으로 잡은 깨 무게는 과연 얼마나 될까요?
요거 한 14g 될 것 같은데요.
확인 작업 해보나 마나 14g 정확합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잡은 깨 무게는 얼마예요?
요거 한 6g 될 것 같은데요.
야, 역시 무한지대에 출연하시는 분들은
이번에도 역시 정답! 인간 저울이 따로 없네요.
이거 하다 보면 그냥 손끝에 감각이 저절로 와요.
정말 무게감이 대단하십니다.
그럼 이번에는 20g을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야, 이제 주문을 하는군요.
까다로운 제작진의 주문이건만 이번에도 역시 오차 없이 정답! 다시 강정 만들기로 돌아와서 강정틀에 굳힌 강정은 자르기만 하면 끝인데요. 그저 썰기만 해도 반듯반듯한 모양, 크기는 모두 일정해 보이는데.
가로 세로 3.5cm예요.
그럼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확히 3.5cm. 역시 달인 답습니다. 아니 근데 달인 어디 가세요?
어디 한 군데 좀 들려서 가려고요.
한과 만드시는 분이 빵가게는 무슨 일이신가요?
접목을 해볼까 하고 항상 빵집이 있으면 들려서 구경을 하고 그래요.
퓨전이군요.
먹음직스럽게 포장된 가지각색의 빵, 여기에서도 한과를 만드는 힌트를 얻는다네요.
뭔가요, 이게?
다시 작업장으로 돌아온 우리의 달인.
푸드파인가요?
요즘 아이들 견과류 잘 안 먹으려고 그러거든요. 근데 좋은 견과류를 아이들한테 먹이려면 이렇게 초콜릿을 살짝 묻혀서 주면은 굉장히 좋아해요.
전통의 맛에 현대적인 감각을 포장해 젊은 사람들은 물론 아이들 입맛까지 사로잡으려는 게 달인의 목표라는데, 오늘 만들 한과는 초코 강정.
야, 이거 정말 달겠네요.
땅콩과 호두로 둥글게 빚은 강정에 달콤한 초콜릿을 입히니 이게 바로 퓨전 한과.
여기에 흰색을 내는 팥가루를 살짝 뿌려주면 보기만 해도 침이 꿀꺽 넘어가는 초코강정 완성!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아무래도 맛. 다음 순서는 직원들의 솔직한 맛 평가 시간인데요. 표정을 보니 일단은 성공한 것 같죠?
땅콩이에요.
맛이 어떠세요?
너무 고소하고 이 초콜릿 맛하고 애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젊은 층에서도 인기 만점이겠어요. 내친 김에 한가의 또 다른 변신을 보여주시겠다는데.
지금 이건 뭐예요?
아, 예, 요거는 케이크예요. 깨로 만든 케이크예요.
밀가루 케이크는 들어봤어도 깨 케이크는 처음 듣는 얘기. 하지만 밑단부터 장식까지 모조리 깨 맞습니다.
뭐 안 되는 게 없네요.
옆에서 지켜보는 직원들 눈 휘둥그레지는데 대체 어떤 케이크를 만드시는 건지 궁금해요. 아! 이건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을 무한지대큐 케이크?
저기 초를 어디다 꼽죠?
너무 멋있어갖고요.
흰 눈이 소복하게 내린 깨 케이크 완성!
네, 큐에게 드리는 선물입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어머나 어머나 감사합니다.
근데 아마 저희가 직접 받지 못할 것 같네요.
상상은 해보셨나요? 맛과 멋이 살아있는 한과 케이크. 설을 앞두고 고향을 찾는 사람들로 분주한 역에서 달인에게 드리는 마지막 미션. 이번 도전 과제의 주제어는 바로 설.
놀래야죠.
아, 갈수록 힘들어지네요.
저희가 원래 그래요.
어렵긴 한데 재밌을 것 같아요. 한번 해볼게요.
고맙습니다.
과거 시험이라도 보는 듯 일단 스케치 시작. 그런데 지금 그림을 그리라는 게 아니에요. 한과로 이걸 만들어 주셔야 한다고요.
다 됐습니다.
아니, 이거를 한과로 만드실 수 있다고요?
그럼요, 가능하죠. 이거 전부 다 한과로 만들 수 있어요. 조금 있다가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꼬박 하루가 걸렸습니다. 직원들까지 힘을 합쳐 마지막 미션에 도전.
다 됐습니다.
오잉? 대체 한과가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
아니, 아무것도 없는데요?
이 안에 있어요.
아, 이 안에요?
보자기 안에 한과가 숨어 있다고요? 지나가는 사람들 발길이 저절로 옮겨지는 걸 보니 기대가 되는데요. 기다렸던 설날 한과가 드디어 공개됩니다. 짜잔! 지금까지 이런 한과는 없었다. 강정과 유과, 다식, 한과의 모든 재료 총출동.
이거 입이 안 다물어져요.
금방이라도 칙칙폭폭 떠날 것 같은 기차. 고향집에 내려앉은 하얀 눈.
아까 고민정 씨 모습보다 훨씬 낫네요, 저게.
푸른빛 해바라기 씨로 표현한 산.
아주 예쁘게 맛있게 보이는데요.
저거 누가 다 먹어요?
숟가로 만든 거는 이제 믿을 수가 없어요.
보고도 믿을 수 없는 한과 그림. 참을 수 없는 유혹에 저절로 손이 가는데 손이 가요 손이 가 자꾸만 손이 가 이만하면 대성공.
진짜 막 기찻길에요. 지루하잖아요. 근데 시골 내려가면서 이거 한 판만 있으면 진짜 안 지루할 것 같아요. 막 먹다 보면은 시간 다 지나갈 것 같아요.
네, 네. 앞으로 소망이 있다면 한과를 만드는데 더 열심히 할 거고요. 최고의 한과를 만드는데 최선을 다할 겁니다.
야, 그 한과가 정말 예술이에요, 예술.
네.
게다가 그 저 한복 입은 모습 있잖아요.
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제 얼굴이 그렇게 큰줄 몰랐어요.
예.
야.
얼굴 사이즈는 제 사이즈로 했더라고요. 예.
네.
근데 한과를 보고 나니까 아까부터 저 이광기 씨 목에서 딸랑거리던 저 눈사람 있잖아요. 예? 아, 굉장히 아까부터 시선을 자극했는데, 야, 지금 보니까 딱 한과처럼
네.
<laughs> 하나 따드릴까요?
보이네요. 예? 아니, 괜찮습니다. 예.
네, 사실 말이에요. 이번 설에는요, 저도 그 선물로 그 한과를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우리 신말숙 씨, 아무튼 그 최고의 한과 계속 만들어 주십시오.
그렇습니다.
네.
아마 저런 눈사람 모양도 곧 등장할 것 같아요. 어쨌든 나이 40에 소화할 수 있다는 게 부럽습니다. 예.
아유, 이시다. <laughs>
자, 무한지대큐는 설 연휴 때 쉬고요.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설 연휴 건강하고 즐겁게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네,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도움을 주신 분들께는 해법 우등생 정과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GS칼텍스에서 휴대폰 통화 상품권을 선물로 드립니다.